안녕하세요. 가스펠교회 청소년부 여러분. 어, 우리가 어, 오프라인으로 함께 교회에서 만나서 예배 드려야 하는데 어, 좀 부득이하게 어, 오늘 또 같이 이렇게 영상으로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는 시간을 어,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팔월 이십삼일 청소년부 예배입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어, 우리가 예배 시작하기 전에도 함께 나눴듯이 우리가 본래는 어, 오늘부터 주일 이십삼일 주일부터 함께 모여서 우리 청소년부 예배를 이제 현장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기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어, 갑자기 또 코로나가 어, 급격하게 확진이 생기고 그리고 확산이 되는 바람에 어, 지금 모든 어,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사회 전반적인 시설에 대해서 우리 이 단계 조치가 내려지고 그리고 온라인으로 교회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이제 정부의 지침이 내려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좀 부득이하게 어, 여러모로 우리 안전을 또 생각을 하고 어, 여러분들의 건강을 또 생각을 하고 어, 모이는 것이 정말 어려운 지금 이렇게 상황이 되었는데요. 어, 우리가 함께 그래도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말씀을 여러분들이 꼭 어, 집중해서 그리고 꼭 챙겨서 함께 말씀을 듣고 다시 만날 날을 우리가 꼭 시-, 어, 기다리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 팔월 이십삼일 우리 청소년부 예배를 위해서 우리 조하원 선생님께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각자의 현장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며 매일 성경 읽기를 실천할 수 있게 해주세요. 각자의 현장이 아닌 교회 안에서 모이기를 원합니다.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성령 충만을 주시고 말씀을 듣는 저희에게도 똑같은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말씀과 에베소서 일 장 오 절 말씀, 우리 두 군데의 말씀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 에베소서 일 장 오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어, 우리가 오늘은 어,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죠? 어, 우리가 오늘은 어, 우리가 참여하게 되는 유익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어, 삼십이 번째 질문과 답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화면을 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질문입니다. 어, 유효적인 소명에 참여한 사람들이 이 생에서 차지하게 될 유익이 무엇인가? 다시 말하면 어, 효과적인 부르심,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 받게 될 유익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이에요. 그 답을 함께 살펴봅니다. 유효적인 소명을 받은 사람들이 이 생에서 칭의, 양자, 성화에 참여하고 어, 이런 것들과 함께 그리고 이런 것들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유익에 참여하게 된다. 어, 칭의, 양자, 성화 굉장히 어렵고 낯선 단어죠. 어, 이 단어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천천히 어, 한 시간씩 한 시간씩 이렇게 풀어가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어, 단어를 조금 어, 사용을 하자면 칭의는 어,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의롭다 하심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고요. 그럼 양자는 자녀 삼으심, 그리고 성화는 거룩하게 하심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어, 이 내용을 항상 가지고 이 말씀을 같이 나눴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조금 시간이 지난 상태죠. 그래서 우리가 잠깐만 지난 시간에 나눈 말씀을 되짚어 보려고 하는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은 바로 효과적인 부르심, 유효적인 소명에 대한 말씀이었는데 이것을 어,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 이후에 우리에게 따라오는 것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인데요. 그것을 바로 두 단어로 표현을 하면 유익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유익이라는 단어는 우리에게 매우 긍정적인 단어로 다가오죠. 손해가 아니고 노동이 아니고 훈련이 아니고 경쟁과 같은 그런 우리를 힘들게 하는 단어들이 아니라 굉장히 긍정적으로 우리에게 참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은 유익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볼 거예요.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들죠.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어, 이제부터 우리가 받는 모든 것에 대해서 함께 살펴볼 거예요. 어, 하나님으로부터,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받게 될 축복, 받게 될 복, 그리고 받게 될 유익에 대해서 살펴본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효과적인 부르심을 받은 자, 그리스도와 연합을 한 우리가 받게 될 축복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건데요. 근데 여러분들이 앞서서 제가 이제 질문과 답에 대한 그 부분을 읽을 때 이 답에 대한 부분을 잘 들었다면 어, 바로 알아차릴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그게 바로 칭의, 양자, 성화, 이게 바로 유익이라는 말이에요. 어, 우리가 그동안 생각했던 것과는 조금 다른 내용일 수도 있어요. 칭의, 의롭다 하심, 양자, 자녀 삼으심, 그리고 성화, 거룩하게 하심, 이 세 가지 것이 어, 우리에게 주시는 유익의 가장 근본, 기본이 되는, 기초가 되는 내용이라는 건데요. 어, 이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 어, 계속 구체적으로 한번 풀어보기로 하고, 오늘은 전반적인 유익의, 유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어, 가져보려고 해요. 여러분, 어, 여러분에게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보고 대답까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예수 믿고, 예수님 믿고 교회 다니면 뭐가 좋나요? 라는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던져볼게요. 여러분들 뭐가 좋아요? 예수님 믿고 교회 다니는데 어, 여러분은 뭐가 좋아요? 음, 조금 더 추가적인 질문으로는 여러분들은 어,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이 내가 받게 될 유익, 우리가 받게 될 유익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 유익이란 단어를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을 했나요? 어, 어떤 생각을 했는지 되짚어 보기 전에 어, 조금 이상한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내가 생각했던 유익과는 조금 달라요. 내가 생각했던 유익은 이런 게 아니었고 내가 생각했던 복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 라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고 바라고 기대해왔던 유익, 예수님 믿고 교회 다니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유익과 복은 이런 거였으면 좋겠다. 뭐가 있었을까요? 예를 들어 몸이 건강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가정이 평안했으면 좋겠고, 또 마음도 평안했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가장 우리가 바라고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닌가 싶은데 바로 돈 걱정 없이 살면 좋겠고, 집에 아픈 사람 없었으면 좋겠고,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화목, 화목하고 서로 친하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갔으면 좋겠고, 사실 더 있는데 당장 떠오르진 않아요. 어, 조금 구체적으로 막, 어, 뭐 어떤 집에 살고 싶고, 어떤 차를 타고 싶고, 어떤 학교에 가고 싶고, 뭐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아이패드가 가지고 싶고, 뭐 어떤 갤럭시 핸드폰이 가지고 싶고, 어떤 좋은 컴퓨터가 가지고 싶고, 뭐 여러 가지 수많은 이런. 근데 그런 것들이 어, 우리가 예수 믿고 교회 다니니까 우리에게 따라오는 유익이다 라고 우리는 어떻게 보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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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생각한 게 아닌가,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은 예수 믿고 교회 다니는데 따라와야 하는 유익에 대해서, 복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 몸 건강한 것, 그리고 돈 걱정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것, 그리고 뭐 성공하는 삶, 그런 삶을 주로 생각을 해요. 예수 믿고 교회 다녔으니 나는 이런 삶을 바란다.
조금 더 성숙한 신앙인이라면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그냥 말씀을 듣는 게 좋아요. 예수님 믿고 교회를 다니니까 말씀을 듣는 게 좋고 서로 성도들끼리 교제하는 게 좋고 그리고 서로 섬기고 봉사하는 게 정말 좋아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꼭 잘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뭐가 있냐면, 우리가 생각했던 유익과 오늘 이 요리문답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유익은 정반대의 내용이에요. 전혀 다른 내용이에요. 조금 이상하죠? 음, 분명히 이 전도사님이 하는 말이 다 끝난 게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게 다가 아닐 거야. 어, 칭의, 양자, 칭의, 그리고 양자, 그리고 성화, 이게 끝이 아닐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또 무슨 말이 나올 거야 라고 기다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게 지금 뭐냐면 우리의 생각을 빨리 바꿔야 해요. 우리의 생각을 빨리 전환시켜야 해요. 우리가 그동안 믿고 간절히 바래왔던 유익과 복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유익과 복과 다른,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빨리 깨달아야 해요. 내가 원래 바라고 원했던 유익과 복을 빨리 바꿔서 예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성경이 정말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그 복, 그 유익에 대해서 우리가 빨리 캐치를 할 수 있어야 해요. 우리가 받을 유익과 복의 핵심은 칭의, 양자, 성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고 읽은, 읽은 본문의 내용처럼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다. 그리고 우리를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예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생각했던 것과 조금 달라요. 하지만 우리는 이번 시간을 통해서 정말 우리에게 무엇이 중요한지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반드시 필요한 것 같아요. 우리에게 무엇이 중요할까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우리가 원래 죄인이었는데, 우리가 원래 죄인이었는데 의인이라고 불려지는 것. 이게 바로 칭의. 그리고 우리가 마귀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양자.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실제로 거룩하게 되어져 가는 것. 이게 바로 성화. 어, 칭의, 양자, 성화라는 이 단어가 정말 어려워요. 저도 막 엄청 막 친숙하게 막 사용하는 그런 일상적인 언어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그 이 단어의 어려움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내용을 잘 생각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라고 불려지는 것, 마귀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실제로 거룩하게 되어져 가는 것.
이것이 우리 인간이 추구해야 할 가장 핵심적인 복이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요. 어쩌면 우리는 복이 무엇인지 유익이 무엇인지 놓치고 살았던 우리의 삶이 어, 지금까지 계속 진행되어져 왔을 수도 있어요. 지금 우리가 이 시간에 우리의 생각을 조금 바꿔서 우리가 받을 유익과 복이 어, 세상이 말하는 그런 유익과 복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성경이 말하는 복이라는 사실을, 그게 바로 무엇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깨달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음, 지금 계속해서 성경 말씀을 계속 여러분 개인의 삶 속에서 읽는 시간을 가지고 있죠. 어, 성경 말씀을 읽는 게 당장 내 삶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다 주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사실 맞아요. 우리의 삶에 우리가 성경을 오늘 한 장 읽었다. 성경을 뭐 좀 많이 읽어서 막 열 장 정도 읽었다. 그럼 내 삶에 갑자기 돈이 하늘에서 떨어지냐? 갑자기 우리 집이 갑자기 막 큰 평수로 이사를 가냐? 우리가 이런 세속적이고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 마음 또한 빨리 바꿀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우리의 모습을 계속해서 돌아보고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해요. 하지만 어, 우리는 어, 지금까지 우리가 가졌던 성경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복에 대해서 큰 오해를 하고 있지 않았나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이 사실이 진짜 어마어마한 사실이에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에서 의인이라고 불리워지는 것, 마귀의 자녀에서 영원히 살아갈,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 여러분이 이 사실을 결코 놓치면 안 돼요. 이 사실을 절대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죠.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우리의 삶에 가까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우리의 삶에 가까이 근접하게 두고 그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발견해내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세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우리를 너무나 아끼셔서 우리를 어디 꽁꽁 숨겨두고 어, 너무 아까우니까 너 어느 뭐 일 년에 한 번만 만나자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우리를 너무 아끼셔서 우리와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마다 만나고 싶어 하시고 매 순간마다 교제하고 싶어 하셔요.
하나님께서는 늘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고 계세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펼쳐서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깊이 들어오도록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시행착오를 겪는 그들을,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찾고 계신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일날 말씀을 함께 듣고 예배를 함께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드리고 어, 나 오늘 예배 드렸으니까 음, 이제 일주일 동안 내 삶은 내 맘대로 살 거야 라고 그렇게 사는 삶이 아니라 월요일도 화요일도 일주일 내내 칠 일 동안 여러분들 계속 여러분의 삶 속에서 말씀을 읽는 그런 시간을 꼭 가져보세요. 여러분들의 삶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이 반드시 살아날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있기를 함께 기도할게요. 여러분들 화면에 나와 있는 질문입니다. 음, 우리가 그동안 생각했던 복과 유익이 어떤 것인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된 세 가지의 유익의 기본이 되는, 기초가 되는 그 내용이 무엇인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매일 여러분의 삶 속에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한 장, 한 절, 두 절, 분량의 제한을 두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진짜 깊이, 깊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하나님과 친해지는 시간, 그 시간이 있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코로나의 어려움으로 인하여 함께 현장에서 함께 예배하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동안 우리의 삶 속에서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잘못된 유익과 잘못된 복의 기준을 두고 살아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에서 우리를 의인으로 불러주시고, 마귀의 자녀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거룩하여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 우리가 이 사실을 붙잡고 우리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깊은 힘을 얻는 시간이 꼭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어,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 어, 여러분들 꼭 여러분들의 집에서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말씀을 읽는 시간, 그 시간을 우리가 함께 카톡방을 통해서도 계속 나누고 소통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럼 우리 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